돌꽃 펜션. 어이구, 야, 이 공연장이 휴게실. 좋네요, 여기. 야, 돌꽃 펜션. 다음에 한번 와봐, 와보고 싶네. 오, 좋다. 오, 산책 코스 있고, 저쪽에 산책 코스. 이렇게 돌. 음, 용 한 마리가 있네. 아, 오. 이야, 좋다. 여기 나중에 산악회 코스로 한번 와봐야 돼. 어이, 좋다. 오, 되게 좋네요, 여기. 예. 개발, 아는 사람들만 오는 코스네, 여기. 와. 여기 데려오면 되게 좋아하겠는데요? 아. 와. 야. 오. 야. 이렇게 좋은 데가 있... 정말. 제주도 굳이 갈 필요 없이 뭐 펜션에서 쉬어도. <laughs> 모르는 곳이라 소개해주면 좋아하긴 하겠네요. 도움은 되겠네. 이 저기 하시는 분들한테는. 자, 아우, 야, 정말 진짜 잘 해놨네, 진짜. 아직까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새로 생긴 코스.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산악회에서도 와봐야 되겠네. 산악회 분들도 되게 좋아하겠네. 응.
이야, 집 짓고 이렇게 살, 살, 집도 멋있네. 예. 어우, 흔들, 흔들, 흔들려. 이야, 어, 물도 깨끗하고, 물이 아주 그냥 깨끗하네. 오, 산악회 코스를 한번 꼭 다음에 한번 와야 되겠습니다. 같이 오세요. 버스 같이 타고 같이 가면 좋겠네요. 여기, 어, 여기가 천북 굴따라길 트레킹 코스. 여기 지금 저희가, 제가 내려온 곳은 천북 굴단지 쪽에서, 천북 굴단지 쪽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지금, 어, 여기 지금 트레킹 코스 상으로 봤을 때 하파동 쪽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굴, 굴단지에서 하파동, 아, 이렇게 학성리 맨삽지까지 칠 점 팔 킬로미터 천북 굴따라길 구경 더하기 깨끗하게 쓰레기 하나 없이. 천북 굴단지에서 하파동 쪽으로 천북 굴따라길 천북 굴단지 일 점 사팔 킬로미터, 하파동 일 점 이 킬로미터. 하파동 천북굴의 유래. 바다로 둘러싸인 천북면 지역은 다양한 종류의 해산물이 많이 나기로 치매를 일으키는 뇌 단백질인 베타 아밀로이드 성분을 억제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 이렇게 써있네요. 이렇게 아, 한번 쭉 읽는. 오호, 물이 아주 깨끗합니다. 개인적으로 친구들이랑 돌꽃 돌 일 박 한번 해보고 싶네요. 음, 어, 얼마 안 된 것 같아. 바다도 있고. 천북 굴단지. 시원해. 시원해 카페. 천 그만. 여기가 천북 굴따라길 출발지네요. 아까 저희가 같은 경우는 중간 지점에서 돌꽃 펜션에서 시작했고, 연북, 여기 천북 굴따라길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쫙 나와 있네. 여기 지금 현위치가 저기, 그리고 여기 출렁다리 전망테크 A, 전망테크 소방관광단지 이 킬로미터, 이 점 이 킬로미터. 음. 오.
어, 낙지 한 접시 딱. 낙지 한 접시하고. 아, 이거 지금 오늘 아, 아, 어, 거기를 돈도 사 먹어 이제.
엄청 깜짝이야. 잘 찾아왔네요.
거기는 그냥 음.
<laughs>
여름에 같은 때 그냥 아주 일찍 가서 그 쉬는 장소로 하고, 음, 예, 예.
야. 네, 음, 이 집 맛있다고 소개해줄게.
그래요. 다시 이제 거기 이제 중국이랑
음.
수확이 요새 맛있는 때요.
음.
이몽기 거기가 있을 때
사장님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뭐 근데 낙지하고
뭐라고 했는데?
<laughs> 음.
그러고 요새 쭈꾸미 새들이 한철이 새천년굴집.
음. 이 집 이름이 뭐예요? <laughs> 많이 오시라고 한마디 하시죠.
네, 많이 오세요.
많이 오시요. 네.
네.
<laughs>
이거 잡숴보셔 맛있어.
음.
자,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요새
그게 인연이 돼가지고
음.
지금 칼국수 끓이면 되겠어요?
운전자 오려면
칼국수.
잘 먹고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또 찍는 거야. 뭐. <laughs> 찍어보는 거예요.
조금 먹으면 조금 먹으면 이것저것 사는데.
새천년 굴수산. 음. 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네. 또 오세요.
예, 예. <laughs> 또 올게요.
네.
아이고, 성지. 오천항, 오천초등학교.
그 당시 인구수 팔천만
다들, 아이고. 오천. 아, 밥 잘 먹고, <clears throat> 이제 충청 수영에 왔습니다. 지금 오천면.
영보정이라네요. 영보정. 영보정. 음, 영보정. 어, 좋네요. 되게. 동백꽃 필 무렵 촬영 장소라네요. 동백꽃 필 무렵. 동백이 공주. 하하. 오천항 충청수영성 조감도. 오천항에 와서 식사를 하고 여기 충청수영에서 한 바퀴 돌고 소화를 시키고 왔었는데, 아, 음, 공항, 진짜 이 동백꽃이라는 동백꽃, 예, 동백꽃 필 무렵 촬영지에서 동백꽃이네. 나무 일부러 심은 건가? 오천항에 와서 맛있는 회 먹고, 그리고 여기 지금 충청수영 와서 한번 이렇게 막 돌아보면서 소화도 시키고 돌아보는 것도 아주 좋은 추억이고 하루, 하루 좋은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네요. 뷰가, 바다 뷰가 이렇게 다 돌아봤습니다.